안녕하세요. 서울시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직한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오늘 다뤄볼 영상은 등기사항증명서 확인하기인데요. 이 정도만 알아도 부동산 계약 사고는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내용 넘어가 보겠습니다. 등기사항 증명서는 표제부와 갑구 그리고 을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표제부에는 건축물의 표시에 관한 사항이, 갑구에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 을구에는 소유권 외 권리에 관한 사항이 담겨 있습니다. 보통 계약을 진행을 하실 때 표제부는 잘 살펴보시지 않고 계약을 진행을 하시게 되는데, 아래와 같은 경우 토지 별도 등기 있음이라고 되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토지 등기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토지 등기부를 확인하셔서 내가 계약을 진행하려는 시점 이전에 토지 등기부에 나보다 앞선 다른 권리가 있는지 유무를 반드시 체크하고 계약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갑구에는 소유권에 관한 사항, 즉 소유자가 누구인지 나와 있는데요. 계약을 진행을 하실 때 현장에 나온 소유주 본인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분이 등기사항 증명서상 소유주라고 나와 있는 그 성함이 맞는지, 그리고 현장에 나온 그분은 등기사항 증명서상 소유주가 맞는지 신분증과 얼굴 대조를 통하셔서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간혹 가다가 신분증이 위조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신분증 진위 여부를 판단하실 수 있는 연락처가 있습니다. 1382번으로 13182로 전화하셔서 신분증 진위 여부를 판단해 보시거나, 아니면 정부 24시에서 제공하고 있는 주민등록 진위 확인 서비스가 있습니다. 정부 24시인데요. 여기에 보면 주민등록증 진위 확인을 해보실 수 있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소유주 본인이 아니시고 대리인을 통해 가지고 계약을 진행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대리인을 통해서 계약을 진행을 하실 때는 챙기셔야 되는 서류가 있습니다. 위임장과 더해서 인감증명서 더해서 인감도장인데요. 이 위임장에는 본인으로부터 적법하게 대리를 위임받았다라는 내용이 담겨 있고, 그 내용에는 계약 일체의 행위를 위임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위임장에는 본인의 인감도장이 들어가 있어야 되고 인감증명서가 같이 첨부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대리인이 적법하게 위임을 받은 대리인이 맞는지 위임장에 나와 있는 그 성함과 그리고 현장에 나오신 그분의 신분증, 그리고 얼굴 대조를 통해서 소유주 본인으로부터 적법하게 위임을 받은 대리인이 맞는지를 반드시 확인하고 계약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계약을 진행을 하셨을 때에는 권리 없는 자와 계약을 진행한 경우가 되어서 내 보증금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1구에는 소유권 외 권리에 관한 사항이 담겨 있는데, 예를 들면 근저당 설정이라든지 근저당이라든지 전세권이라든지, 요즘같이 임대인이 임차인한테 보증금을 돌려주지 못해서 임차인이 등록한 임차권 등기라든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내가 이 집에 계약을 하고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러한 기타 권리가 나보다 앞서 등기되어 있다면 계약을 신중하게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근저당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 주택가격이 1억인데 근저당이 3천 있는 경우를 가정해 보겠습니다. 전세 가격은 7천이라면 이 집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지금 근저당과 전세 보증금을 더한 가격이 1억입니다. 이렇다면 주택가격 대비 근저당과 전세 보증금을 합한 금액이 동일하기 때문에 이 집은 계약을 진행하시면 위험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집이 경매에 넘어갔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보통 빌라 같은 경우에는 2회에서 3회 이상 유찰이 되는데 서울 기준 1회 유찰당 20% 가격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2회 40%, 3회 60% 이런 식으로 가격이 떨어지기 때문에 1억에 최소 입찰가가 1억이라고 해서 진행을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유찰이 되는 경우에는 내 보증금을 지키지 못하는 확률이 너무나 큽니다. 따라서 이러한 집은 계약을 진행하시면 안 되고, 보통 저희가 주택가격이라고 하는데 주택가격 대비 이제 전세가율이라고 하는데요. 60% 이하인 경우는 안전하다고 판단하실 수 있고, 좀 넓게 확대해서 보더라도 70%가 넘어가면은 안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 하면 주택가격이 1억일 때 근저당이 3천이라면 지금 요 상황을 다시 설명을 드리는 건데, 그럼 전세보증금은 최대한 4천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또는 전세를 계약을 할 때 이와 같이 근저당이 잡혀 있는 경우에 전세 계약을 진행을 하면서 이 근저당을 말소하는 조건으로는 계약을 진행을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다뤄볼 내용은 신탁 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인데요. 신탁 등기된 부동산은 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신탁 등기된 부동산은 반드시 신탁사로부터 동의서를 받아야 됩니다. 또한 신탁 원부를 통해 권리사항을 확인하고 계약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신탁사의 동의 없는 계약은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없습니다. 또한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른 어떠한 보호도 받을 수 없습니다. 등기사항 증명서를 확인했는데 각구에 신탁 또는 수탁자 이런 내용이 보인다면 이게 바로 이제 신탁 등기된 부동산입니다. 이럴 때에는 다음과 같이 임대차 계약 체결 동의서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을구에는 기록사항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러한 점을 이용해서 이 집은 대출받은 게 하나도 없으니 안전하다, 계약을 진행해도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계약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말만 믿고 계약을 진행해서는 안됩니다. 다음과 같이 신탁 원부를 통해서 기타 권리관계를 확인하시고 계약을 진행을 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말 중요한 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경우에 체결 동의서를 신탁사로부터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계약을 진행하신 경우에는 권리 없는 자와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봐서 어떠한 보호도 받으실 수 없고 내 보증금을 날리실 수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반드시 너무너무 중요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신탁 등기된 부동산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을 진행을 하셔야 될 때는 반드시 임대차 계약 체결 동의서를 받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등기사항증명서 확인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아무래도 부동산 계약이라는 것이 큰 돈이 왔다 갔다 하는 계약이기 때문에 적어도 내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는 이 정도라도 보실 수 있다면 부동산 계약을 진행을 하실 때 조금 더 안전하게 계약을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